다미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4학년 최두휘입니다. 일단 명예의 전당에 올라서 기쁘고 힘들게 하고 온 만큼 결과가 좋아서 기쁩니다. 졸리 선생님과 더운 여름날 쉬지 않고 열심히 공부한 의미가 있는 것 같아 보람을 느낍니다. 매일 단어 시험을 보고 있고 Bricks reading, 문법, 원서 등을 하고 있습니다. Basic 단계는 이번에 처음 봤습니다. 스타터 1등급을 받았는데 스타터를 다시 봐서 명예의 전당에 오르고 싶고 Basic 명예의 전당을 받은 만큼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평소 영어 공부를 하면서 모르는 단어를 새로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영어 문장을 해석하는 능력을 더 향상시켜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어를 듣고 이해하는 실력이 늘어났습니다. 의사 혹은 줄넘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